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 요즘에 어, 헤어스타일링을 어떻게 하는지 좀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어, 출산하신 분들 다 공감하실 텐데 잔머리 엄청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 영수 돌이 다가오고 있어서 저도 잔머리가 진짜 많이 났거든요. 그래서 오늘 요즘에 잔머리를 어떻게 처리하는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수건으로 머리를 닦은 다음에 잠시, 정말 잠깐 얼굴에 로션 바르는 정도만 하고 있다가 풀겠습니다. 늘 바르는 제로이드. 로션만 발라주고 머리를 푸는데 미치광이 박사. 이렇게 잔머리가 이렇게 다 섰잖아요, 지금 수건 때문에. 원래는 이렇게 그냥 손으로 가르마를 탄 다음에 그냥 자연 건조했거든요. 드라이기 사용 잘 안 하고. 근데 요즘은 그냥 자연 건조를 하면 나중에 벼슬이 생기더라고요. 닭벼슬. 이렇게 서있어. 이게 잔머리가 이렇게 난 거예요, 다 앞에. 그냥 집에만 있으니까 요즘은 그냥 이러고 있을 때도 있어요. 새로 나는 애들이라 그런지 힘이 너무 세요. 아침에 이러, 이렇게 서, 이렇게 서 있잖아요. 밤에 잘 때까지 이렇게 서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 아이들을 어떻게 진정시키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기로 일 차로 뿌리부터, 여기 뒷머리 뿌리부터 말려줄게요. 뒤나 옆에 볼륨이 죽으면 안 되니까 이 뒤쪽 말릴 때는 거꾸로 뒤집어서 말릴게요. 자, 뒷머리랑 옆머리 뿌리는 다 말랐어요, 지금. 거꾸로 뒤집어서 드라이를 해도 절대 죽지 않는 저의 잔머리들. 앞부분 드라이를 해볼게요. 음, 인서야.
엄마가 너무 좋아.
엄마도 인서가 좋아. 방금 치솟았던 잔머리를 좀 죽일 수 있도록 앞부분은 앞으로 드라이를 합니다.
이제 앞부분도 다 건조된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어, 가르마를 그냥 되는 대로 이렇게 따단 앞머리가 생겼죠. 얘네가 앞머리가 아니고 이런 잔머리들을 내린 아이들이라서 막 되게 붙어 있어요. 두피와 이마에. 그 붙어있는 아이들만 좀 떼주면 되거든요. 이쪽도 다 잔머리. 이렇게 하면, 응? 시스루뱅이 생기고, 처음에 있었던 그 닭벼슬 그건 사라졌으니까 일단 이렇게 요즘 저의 잔머리 관리법입니다. 또 다른 방법은요, 가르마를 바꿔서 옆가르마로 앞머리를 없애는 거예요. 양쪽으로. 아까 앞으로 내려왔던 잔머리들을 옆으로, 힘센 잔머리들 있잖아요. 이 잔머리를 딱 붙잡고, 한 손으로 붙잡고 뒷머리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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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줄 꼬듯이 이렇게 말아주고 열을 조금만 주면 돼요. 음, 아까보다, 어, 들어갔어요. 아까보다. 옆가르마 스타일링도 해봤어요. 이렇게 옆을 섞이게. 요즘 힘드시겠지만 우리 힘냅시다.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안녕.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에이. 아. <laughs> 엄마.